요즘 식기세척기 많이 쓰시죠? 올인원 제품으로 기계세척까지 해주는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에코버 식기세척기 세제예요. 벨기에 제품으로 전세계 33개국에서 애용하는 제품이에요. 올인원 제품으로 세척, 린스, 기계세척까지 해줘요. 그럼 개봉을 한번 해볼게요. 타블렛이 개별 포장되어 있어 습기에 강한 장점이 있어요. 수용성 필름의 단점인 미세 플라스틱과 잘 녹지 않아 생기는 노즐 막힘, 그릇에 남거나 하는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 좋아요. 에코버는 색소가 들어있지 않아 잔류 색소가 없는 장점이 있어요. 전용 커팅기도 있어서 사용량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어요. 힘을 주지 않아도 쉽게 잘 잘리네요. 깔끔하게 잘 잘렸죠. 저는 일주일 정도 사용할 양을 미리 잘라 공병에 넣어두고 사용해요. 세척력이 뛰어나서 2분의 1만 사용해도 되고 전 가끔 4분의 1도 써요. 그럼 집에서 자주 먹는 양념들로 세척력 테스트 한번 해볼까요? 크림치즈, 머스타드, 케첩, 된장 4가지를 접시에 묻혔어요. 설거지거리 많죠? 아이 식기류부터 냄비까지 다양해요. 양념이 잔뜩 묻은 접시, 밥풀이 눌러붙은 실리콘 그릇, 센 냄비. 저희는 3년 된 SK매직 12인용 식기세척기를 사용해요. 이제 식기세척기로 설거지를 해볼 건데 양념 묻은 접시는 애벌 세척 안하고 넣을게요. 사기, 유리, 실리콘 등 다양한 설거지거리들이네요. 기름기 있는 국그릇 냄비도 넣고 아이 실리콘 식기도 같이 넣어요. 밑칸에도 나머지 그릇들을 넣어줄게요. 에코버는 식물성 원료를 사용해 만들어 아기용품에도 안심하고 사용해요. 아까 잘라둔 에코버 세제의 2분의 1만 넣을게요. 세척력이 뛰어나서 반만 넣어도 충분하게 세척이 돼요. 식기세척기 일반 모드로 설정하면 딱 1시간 걸리더라고요. 시작 버튼 누르고 이제 제가 할 일은 끝났어요. 에코버 세제는 싱크대 하부장에 보관해두고 사용하는데 습기에 강해서 안심하고 보관할 수 있어요. 저는 잠시 외출하고 와서 설거지거리 정리할게요. 외출하고 돌아오니 식기세척기가 일을 다 했네요. 식기세척기가 없었을 때는 편한 줄 몰랐는데 이제는 식세기 없으면 안 돼요. 깨끗이 세척됐죠? 분유 기름때도 없이 깨끗이 세척해졌고 은근 실리콘 씻기 힘든데 깨끗해졌어요. 머핀들도 구석구석 깨끗해요. 양념 잔뜩 묻었던 접시도 물자국 없이 말끔해졌어요. 숟가락도 물자국 하나도 없네요. 에코버 세제는 세제 찌꺼기가 남지 않고 솔트 액션 작용으로 내부를 깨끗하게 해줘서 클리너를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외출 후 깨끗이 세척된 그릇을 정리할 때가 전 기분이 가장 좋더라고요. 다시 써야 할 그릇들이지만 식세기 덕분에 조금은 편해진 살림이에요. 그리고 에코버 덕분에 잔류세제, 잔류색소, 물얼룩 등 식기세척기를 사용하면서 생기는 걱정거리를 없애주니 오늘도 안심하고 저녁거리를 만들 수 있네요.